이제 오늘 본문부터 에스겔 25장부터 에스겔 32장까지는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가 심판받는 것이 이제 기록이 되어집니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7개의 나라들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데, 일곱이라고 하는 나라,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우리가 알듯이 완전, 전부 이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중심으로 7개의 나라를 이제 심판하시는 이 이야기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모든 나라, 온 세계를 심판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는 이 일곱 나라의 심판 이야기를 이제 피할 수가 없죠. 그 일곱 나라 안에 저와 여러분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제외한 모든 나라는 다 이방 나라이고 이 일곱 나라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4개의 나라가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고, 다음 주부터 살펴볼 그 나머지 장에는 세 가지의 나라들을 아주 크게 비중 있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개의 나라를 아주 간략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 주셨는데 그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망했습니다. 그런데 이방 나라들은 왜 망할까요? 혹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에게 너희도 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 여호와를 안 믿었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심판한다, 이렇게 성경이 진행이 되어지면 이방 나라는 아주 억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적도 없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내가 진짜 신이다 이렇게 말한 적도 없는데 우리가 대체 어떻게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심판의 기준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 말고 이방 나라들은 너무너무 억울하겠죠. 그러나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부르실 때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 이제 나중에 집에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기록을 해놓으시고, 출애굽기 19장 6절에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명확하게 내가 너희를 부른 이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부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내가 너희를 부른 이유는 너희로 하여금 제사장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다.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려고 너희를 내가 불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나라라는 말은 쉽게 제사를 드리는 나라다, 이런 뜻입니다. 모든 나라를 대표해서 제사 드리는 나라로 너희를 택했다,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모두 살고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지 않으면 모두 죽는 겁니다. 그 나라의 대표로 이스라엘을 불렀다. 그래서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고 있다. 그러면 주변의 나라들은 뭘 알아야 되냐면, 와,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라 하더라도 심판을 하시는구나. 자기 백성도 아끼지 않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면 오늘 우리는, 야, 우리가 오늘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우리도 망하겠구나. 이걸 알려주는 것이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신 이유입니다. 신약 시대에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는데 그 이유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신약도 구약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는 제사장 나라로, 제사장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이 의미는 오늘 성도도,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만 살 수 있고 그 제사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면 심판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모든 백성들을, 온 세상을 대표해서 성도는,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만 살 수가 있는데, 구약의 제사는 어린 양의 피를 뿌리는 것이 구약의 제사입니다. 이건 그림자죠. 무엇의 그림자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림자죠. 신약의 제사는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는 것, 이게 신약의 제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모인 것도 이 제사를 위해서 모였죠. 오늘 이 제사, 이 예배라고 하는 제사를 통해서 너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피 흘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게 오늘 예배고 제사입니다. 이 제사를 드려야만 성도가 삽니다. 그런데 이 제사를 드리러 와서 이 예수님은 없고, 하나님 제가 주일 성수를 했습니다. 저는 십일조 했습니다. 저는 선교했습니다. 저는 봉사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우리에게 복 주십시오. 이렇게 나오면 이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제사 드리는 자들은 심판을 하십니다. 심판을 하셔서 예수님 믿게 하시는 거죠. 예수를 보라고 우리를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심판을 통해서 세상은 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아무리 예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자기 욕망 구하고 자기 소원 구하니까 하나님이 저렇게 심판을 하시는구나. 자기 백성이라 하더라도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는 늘 내 욕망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나는, 야, 큰일 났구나. 회개하고 예수님 믿어야 되겠구나. 이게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이게 성도의 삶이고 이스라엘의 삶입니다. 이걸 성경적 용어로 바꾸면, 지금 이제 이게 어려운 이야기라서 우리는 이제 언뜻 이해가 좀 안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제사장 나라인가? 이게 무슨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것인가? 이런 생각 들 수 있지만, 아무튼 이걸 성경적 용어로 바꾸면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이스라엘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과 복의 기준이 됩니다. 온 세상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면 온 세상이 복을 받고, 온 세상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세상이 저주를 받습니다. 이게 제사장 나라로 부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신약적으로 표현하면 오늘 성도가 제사장이죠. 왕 같은 제사장. 베드로전서 2장 9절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 이 말씀의 의미는 이제 성도가 이 세상의 복과 심판의 기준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성도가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해서 그 복음을 들으면 복이고 그 복음을 거부하면 심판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언제 이런 복과 심판의 기준을 하나님께서 언제 세우셨단 말입니까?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우리 다 잘 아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심판과 복의 기준을 딱 정해 주시는데 창세기 12장 3절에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기준으로 복과 저주를 삼으시는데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생을 세우기 전에는 모든 이 땅의 인생이 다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었습니다. 선악과 사건 이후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었습니다. 이 저주에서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인생을 딱 택해서 그 인생을 기준으로 봐라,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주겠다. 이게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누구의 그림자인가요?
예수님의 그림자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삼으시고 복과 저주의 기준으로 삼으시는데 여기에는 이유도 없고 조건도 없습니다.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아브라함을 축복하면 복을 받고 아브라함 저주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인생이 기가 막힌데 아브라함의 아내가 사라입니다. 잘 아시죠? 너무너무 예뻤죠. 동생이라고 속이고 애굽에 갔습니다. 바로 왕이 정당한 대금을, 혼인 대금을 정당하게 지불하고 그 여인을 자기 아내로 삼아 데려갔습니다. 그럼 이제 누가 잘못했나요? 아내를 동생이라고 속인 아브라함이 잘못했나요? 정당한 대가를 주고 그 여인을 데려간 이 바로 왕이 잘못했나요? 누가 잘못했나요? 누가 봐도 아브라함이 잘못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혼내십니까? 바로 왕을 혼내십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 우리의 윤리 도덕적 기준으로 보면, 사람의 상식으로 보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복의 기준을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복의 기준, 구원의 기준은 사람의 상식과 윤리와 도덕과 전혀 상관없이 내가 세운 이 아브라함 축복하면 복을 받고 이 아브라함 저주하면 저주를 받는다. 이 아브라함은 오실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구약도 신약도 전부 누구의 이야기인가요? 이거 예수님의 이야기죠. 아브라함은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축복하면 복받고 저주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스라엘 민족이죠. 그러니 이스라엘은 누구의 그림자인가요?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이 이스라엘 축복하면 복을 받고 이 이스라엘 저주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오늘 마찬가지 성도, 우리는 누구의 그림자인가요? 우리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그림자죠. 우리가 예수님의 몸 아닙니까? 그래서 그 성도를 축복하면 복을 받고 저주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 서로 축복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저주하면 그 사람 잘 지켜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 저주받는 걸 볼 겁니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그러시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의 그림자. 예수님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예수님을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우리 서로 축복하면 복받고 서로 저주하면 저주를 받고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예수님이 복과 심판의 기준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방 나라가 왜 심판을 받는지 우리 그 이유 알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누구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이방 나라들이 그 예수님 믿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총 4개 나라를 심판하시는데 우리 첫째는 2절 한번 보시죠. 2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암몬 족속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3절, 암몬 족속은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뭐라고 했다고요? 아하, 좋다. 6절 한번 보시죠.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암몬 족속이 심판받는 명확한 이유는 이스라엘이 망해갈 때 박수를 치면서 아 좋다, 온 마음을 다해 이스라엘을 멸시했기 때문에 이 암몬 족속의 심판을 받습니다. 이스라엘이 누구의 그림자라고요? 예수님의 그림자. 그래서 쉽게 예수님을 안 믿는 자는 심판을 피할 방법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8절 보시죠. 8절에는 모압 족속의 심판입니다. 모압 족속이 말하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그래서 심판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자랑을 했거든요. 우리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런데 보니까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켜주지를 않더라. 그래서 이 모압 족속이 하는 말이 너희 하나님이나 우리 하나님이나 똑같네. 다를 게 없네. 그 신이나 이 신이나 똑같네. 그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망합니다. 예수, 쉽게 이제 우리말로 하면 예수나 부처나 그 신이나 이 신이나 똑같지 뭐. 그래서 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예수 안 믿었기 때문에 망합니다. 12절도 보시죠. 12절에는 이제 세 번째 에돔 족속이 심판받는 이유가 나옵니다. 에돔 족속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에돔은 바벨론이 유다를 공격해 올 때 함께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유다는 곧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예수님의 그림자죠. 예수님 믿지 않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공격하니까 이 에돔은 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예수님과 그 십자가 공격하는 사람들 너무너무 많죠. 자, 마지막에 15절입니다. 15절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입니다. 에돔 족속은 뒤에 숨어서 이스라엘을 공격했다면 이 블레셋 사람들은 옛날부터 아주 노골적으로 대놓고 이스라엘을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습니다. 구약도 신약도 모든 심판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
구약에서는 이 심판의 기준이 그림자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으로 통해서 나타나고 다윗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이유도 없고 조건도 없이 무조건 아브라함 축복하면 복받고 아브라함 저주하면 저주를 받고, 그 아브라함이 곧 이스라엘 아닙니까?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다윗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인가요? 너무너무 훌륭한 왕이지만 다윗은 그 인생의 말년에 우리아의 아내를 보고 우리아 죽이고 간음한 사람입니다. 간음하고 살인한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복을 주시죠. 그래서 다윗이 고백할 때 일한 것 없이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복, 이 로마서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죄만 지었는데 구원받은 자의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다윗이 복과 저주의 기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구약은 아브라함과 다윗이 복과 저주의 기준이 되어지고, 신약으로 넘어오게 되어지면 마태복음 1장 1절이 어떻게 시작이 되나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말씀은 이제 심판의 기준이 누구로 넘어왔다고요? 예수님으로 넘어왔다는 뜻입니다. 구약에 있어서 복과 심판의 기준은 아브라함이었고 다윗이었습니다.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그 심판의 기준이 예수님. 이건 그림자고 이건 실체니까요. 예수님. 예수님이 이제 심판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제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예수님 믿는 건 그거 이제 기본이 되어지고, 예수님 믿는 건 기본이고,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나는 어떤 복, 어떤 영광을 받았는가, 이게 마치 신앙의 기준, 믿음의 그 기준, 이렇게 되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너 무슨 복 받았니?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 야, 나는 우리 가정의 경제가 이렇게 일어났어. 나 예수 믿고 나서 내 사업 이렇게 잘 됐지. 예수 믿고 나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인생이 역전되었지. 이런 식의 예수 믿고 나서의 어떤 영광을 받았는지 그 받은 영광이 마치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의 척도가 되는 것처럼, 이게 말은 너무너무 좋고 그럴싸합니다. 그래, 예수 믿고 복 받아야지. 말은 좋지만 결국은 이런 이야기들이 내가 얼마나 예수 믿고 이 세상에서 잘난 사람, 자랑할 만한 사람이 되었는가, 이건 전부 다 결국 기준이 내가 되어버렸죠. 내가 무슨 이야기를 거기다가 섞었다 한들 결국은 그거 나 사랑하는 이야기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야기. 그건 전부 다 거짓입니다. 거짓말입니다. 세상의 영광은 하나님이 주는 거 아닙니다. 그건 마귀와 사탄이 주는 겁니다. 마귀가 예수님 시험할 때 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천하만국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하면 이 모든 세상을 너에게 주겠다. 세상은 누가 주나요? 마귀가 주는 겁니다. 지금 이 세상은 이 공중 권세 잡은 자 누군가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지금 마귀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누가 주나요? 마귀가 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인가요? 아닌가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 아닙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죠. 네가 이 나라의 왕이냐? 예수님이 네가 말하였도다. 그러나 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예수님이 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을 계속 건져내십니다. 이게 구원입니다. 우리는 이거 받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건져냄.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떤 영광 받으셨습니까? 저는 예수님 믿고 나서 가정이 화목함을 이루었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제가 태어나기 전에 저희 아버지의 어머니는 교회 안 다니셨거든요. 어머니는 교회 다니셨고 아버지는 교회 안 다니셨고. 예수님 믿고 나서 저희 가정이 확 바뀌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부모님, 저희 자녀들 앞에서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싸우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한 번씩 이제 제가 집에 가면 전화기가 막 최신 걸로 바뀌어 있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진짜 그냥 바뀐 건 줄 알았죠. 근데 나중에 알았습니다. 나중에 이제 저희 아버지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가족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하죠. 뭐 그런 이야기할 때 던져서 깨지고 던져서 깨지고. <laughs> 예수님 믿고 바뀐 가정, 그런 저희 가정은 뭐 화목한 줄 아십니까? <laughs> 웃지요. 경제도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저의 인생 화려하게 성공 역전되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에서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근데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광은 압니다. 물론 이 세상에 영광 주시면 저 그거 기쁘게 받을 겁니다. 이 세상에 영광이 없어서 때때로 저 되게 속상할 때 많거든요. 특히 뭐 돈 문제 이런 거 가지고 가정이 힘들어지면 괴롭습니다. 그 연약한 인생이라 그렇습니다. 얼마나 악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영광 압니다. 이 십자가 때문에, 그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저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광은 뭡니까? 십자가의 예수님이 여러분의 영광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